여러분, 황녕하세유.
오늘은 로컬 중고시장에 가보겠습니다. 두 개더라고 붙어있는 시장이. 그래서 그 시장 두 개를 관통하면서 주변에 또 예뻐 감성이 있어서 거기도 좀 찍고.
근데 어제 분명히 날씨를 봤을 때 제가 있는 동안 내내 비가 온다고 했거든요. 그냥 비가 아니라 천둥번개까지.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너무 심하게 쨍쨍합니다. 비가 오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은 느낌? 참고로 지금 현재 온도 34도고 체감 온도가 42도라고 나오네요. 야, 이 날씨 못 믿겠다. 우리 어제 샀던 그 100바트짜리 티셔츠 입었습니다.
3,700원짜리 티셔츠.
<laughs> 아니, 이거 질이 너무 좋은데?
나 마음에 든다.
나도.
에이, 고양이 잡아있는 거 봐봐.
고양이 자고 있는 거 봐요. 똑같이 자고 있네, 주인이랑. 이거 건너시는 거야? 이거 맞아?
어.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이게?
오, 진짜 무섭다.
너무 무서운데? <gasps> 야, 나무가 흔들흔들 내려왔는데 막. 맞아. 얘 남의 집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인데 니.
아, 진짜 무섭다.
맞지?
너무 더워서 여기 못 따라다니겠다.
어떻게 가지 그럼? 일단 지금 저희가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집을 먼저 좀 가려고요. 이 안으로 가요?
예. 네.
응.
그래, 치과.
오, 여긴 치과래요.
교정도 한다고. 야, 교정 699바트라는데?
그러니까
봐봐. 아, 치과.
30만 원도 아니고 3만 원?
대신에 마취 없고.
아. <laughs> 생리 뽑기.
여긴데? 지 안 하는 거 같지? 좀만 더 가보자. 한다 저기.
응. 중국집인가?
먹어볼래?
응.
아, 가보자.
Can I see the menu?
Yes.
Thai language네. 어.
야, here best menu 2 해가지고.
아, 그러면
어.
And you need spicy?
예.
아, yes.
Little. <laughs> Two Coke.
아, two Coke, two Coke.
Go to waterfall.
예.
Thank you.
항상 여러분들 숙소 안에 이런 호텔 같은 데 있으면 에어컨 때문에 시원하잖아. 춥잖아. 그러면 내일 땡볕 뭐 더워봐야 다닐 수 있지.
항상 그 안이라는 생각. 아, ขอบคุณค่ ะ.
ขอบคุณครั บ.
오, 맛있겠는데?
아니겠지?
어, 너빡치라고 했어. 아.
어제 그거.
계란 후라이랑 돼지고기 느낌. 그리고 약간 이런 국물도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소고기 뭇국 느낌 맞네.
real real.
소고기 뭇국 느낌. 그리고 계란이 이거 약간 튀긴 느낌이다.
맞아.
거의 기름에 튀긴 계란. 아, 뼈대가 입에 다 머리가 입에 차가.
한국 노래다. 우리 왔다고?
한국 노래가 나오네.
고급스러운 장조림.
돼지고기 장조림 얘기하려 했는데.
그러면 어제 그랑 똑같은 거다.
아, 맞네, 맞네. 맛있겠는데, 나는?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Delicious. <laughs>
How much?
아, 180 바트. 90바트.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좀
엉덩이에 땀이 많이 난 건 진짜 오줌 싼 줄 착각했다, 순간적으로. 뭐가 줄 올려서. <laughs> 와, 내가 아무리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안 할 텐데 약간.
요시금.
여색은 저 카페 갖고 아까 어디 갔어? 아, 저기 저. Hi. 여기 앉을까? 어. No sugar, no sugar.
No sugar.
Please. Yeah, one and one ice peach tea.
And
Yes.
와, 진짜 멀리 있는 줄 알았는데 카페 너무 좋다.
이건 너무 빨랐다.
19 바트?
19 바트?
아, thank you.
Yeah. 3,410원.
어제 숙소에 벌레가 나와가지고 2024년 중에 최고의 감정 소모와 체력 소모, 육체적인 뭐 정신적인 그런 데미지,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은 몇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편집을 바닥에서 못 해가지고 침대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편집을 하다가 오늘은 좀 이렇게 가장 햇빛이 뜨거운 시간에는 편집 좀 하다가 또 5시 정도면 그래도 좀 덜 덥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나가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오늘 영상 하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해봐야 알 것 같아.
그래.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황영희.
계세요. 저희 카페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지금 저 일광욕 하는 느낌.
일본 느낌의 길이네.
어? 약간 일본 느낌이 나네. 니 안 가봤잖아.
예?
<laughs>
거상에서 가봤는데. 거상 온라인.
무슨가?
Cocaine.
코케인?
Cocaine.
<laughs> 코카인이라고 해라 그냥.
예.
거, 카, 이.
<laughs>
<laughs> 여기 강이 흐르는데?
여기가 그 수산시장 같은.
수산시장이라고?
예.
수상시장.
저기 보시면 저 보트 보이시죠?
헉!
길 예쁜데?
오, 길 예쁜데? 오, 예쁘다, 야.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 지금 계속 뛰어오르고 있고 한 마리가 죽어있고.
오, 진짜네. 뭐가 많아. 와, 뜨거라.
딱 나가지고 물가 딱 바라보면서.
오, 카페, 카페. 끝도 없다. 여기가 거의 끝쪽인 것 같다.
정말 완벽한 로컬로 들어온 것 같다.
응. 오, 식당도 있다, 야.
아니, 예쁠 텐데.
여기 뭔가 그림 그리는, 아, 드로잉 카페래.
드로잉 카페? 아, 와, 이거 물감 봐.
오, 예쁘다. 우와, 이거 다 물감이야.
어이구, 거미줄 맞았네.
아이고,
와,
거미줄 걷어주고 있네. <laughs> 요즘 머리 뭉치겠다.
아, 이거.
<gasps> 이게 뭐야? 오,
아, 여기는 가정집인 것 같아. 주소가 적혀있네.
아, 막,
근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이게 뭐야? 이거 약간 뮤직박스 이런 건가? 여기서 노래가 나오고 있거든? 너무 분위기 있다. 여기도 드로잉 카페네. 아니야?
그 태국 음식 보기는 한국이랑 비슷하다 느낀 게 남자가 뒤에서 엄청 찍어주고 여자가 검사하고 표정이 싹 굳더라고.
응, 응. <laughs>
원리 이런 느낌이다.
많이 당해보셨나봐요.
예?
에? 이 안에 사이사이에 가게가 많아.
이거 봐봐. 이 카페. 예.
오. 이거 문방구 같다.
이거 어디 가다
돈 내세요. 한번 누른 값.
1박.
오, 야, 이거 좀 무섭다, 다리. 안전한 거 같나?
수상팀이 10m 생각이 너무 무섭다. 봐봐.
오! 큰일 났다. 오, 빠르다, 빠르다. 오, 빠르다, 빠르다.
오, 진짜 빨라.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우와, 우와, 진짜 빨라. 손도 못 대겠다.
노란색이다 얘는.
오, 진짜네.
얘는 좀 느릴 것 같은데?
무슨 소리?
와, 어떻게 <laughs> 너무 빠르다.
귀엽다, 야. 여러분, 황녕하세유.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좀 쉬다가 이제 배고파가지고 저녁도 먹을 겸 어제랑 조금 가까운 또 다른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그쪽에 가서 저녁도 먹고 구경도 좀 하려고 합니다.
다른 저 뒤에 친구들 우리 진짜 딱 어릴 때 놀던 그런 느낌이다.
<laughs>
오늘은 꼭 누들 요리를 먹어보겠습니다. 볶음면 같은. 어제 이게 먹고 싶었거든요. 뭔지 모르겠는데 저거 79바트짜리.
Thank you.
싸다.
써? 주세요.
오, 맛있어 보인다.
This one, please.
Would you like medium or low or high spicy?
Medium.
Medium, medium,
Thank
Medium spicy.
please.
you.
Okay.
One Coke.
And Coke,
One Coke.
예.
please. Thank you.
Thank you. 친절하시다.
너무 친절하시고.
그리고 너무 시원합니다.
이 맛있는 것도 시원한 데서 먹으면 더 맛있는데 맛있는 걸 더운 데서 먹으면 좀 아쉬워져.
안 넘어가더라고.
안 넘어가. 맛있는데 입에서 안 넘어가 봐.
배는 아직 반도 안 찼는데
맞아, 맞아.
내가 어제부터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딱 다 놨었는데.
소세지. 저 소세지.
소세지.
맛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난다.
소세지 진짜 맛있다. 정확한 맛 표현을 하자면 뿌셔뿌셔를 끓여 먹으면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근데 진짜 오묘하게 진짜 맛있다.
나 한 입 먹어보자.
와, 행복하다.
맛있다.
กระเป๋าบุฟเฟ่ค่ะ
Thank you.
뭔가
Would you like chili sauce?
A little please. <laughs> 요 비주얼 보세요.
미쳤다.
이게 약간 깐풍기 느낌인데 비주얼은?
이게 약간 매콤해서 나 좋다.
잘 어울린다.
음식을 가져다 주실 때 거의 이렇게 들어오세요.
너무 친절하셔. 근데 왜 장사가 안 되지?
근데 왜 안 좋지?
이해가 안 되네. 막 비싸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아니 야시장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일단 직원들도 많아.
직원 3명이야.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치킨 아니고
뭔가 그 닭똥집처럼.
닭똥집 같은 느낌. 근데 소스가 깐풍기 소스여가지고 밥이랑 잘 어울린다. 밥 먹고 나와가지고 로컬 야시장으로 가려고 했으나 너무 더워서 <laughs> 어제 왔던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동남아 하루에 3번은 딱 하는 것 같네.
샤워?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중간에 우리 들어가서 한번 하고 또 나와서 또 들어가서 또 하고 하면 3번이네.
3번 기본이네.
기본이네.
여기서 먹을 거 좀 사가지고 그냥 숙소에 가서 좀 다가 파티 느낌으로.
응. 아, 과일도 있고. 좋아요.
왜냐면 오늘이 거의 마지막 밤이라 생각해야 되는 게 내일은 저희가 방콕 시내로 가기 때문에 정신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파타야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오전 일찍. 오늘 약간 여유롭게 좀 이런 거 좀 특이한 거 한번 먹어볼래?
야! 도전? 이거 뭐야? 마늘이? 아, 그 팥뿌리 같은데, 팥뿌리.
마늘 좀.
락교 같은 거 있잖아, 락교.
아, 와, 우유 이런 거 처음 본다.
나도.
이거 못 들고 간다.
몇 미터야?
이게 5리터가.
5미터.
와, 야, 너무 무겁다.
와, 진짜.
그러면 오늘 살 거 없는 거 같다. 나가자.
이 앞에만 찍는 영상 별로 쓸모가 없더라고.
콧물.
콧물 냈어?
이거 그림자 때문에.
<laughs> 빠꾸! 빠꾸 아니에요? 콧물.
일자 마세요.
뭐, 쫄쫄하나?
가자. 가자.
빡신 척 하면 쫄쫄하나?
근데 우리라고 하지 마세요.
우리 바본 줄 알고, 우리 바본 줄 알고 비켜주던데. <laughs> 도망가던데.
놀래더라. 우리라고 하지 마세요. 전 아니에요. 마실 거 파는 데가 없더라.
아,
막 오렌지 갈아가지고 주스 그거 왜 안 보이지? 우리는 저.
먹어보고 싶은데.
저거다. 빨간 색깔 주스. 먹어볼래?
응.
먹어보자. 작은 거 하나만 달라 해봐봐.
무슨 맛인데?
몰라?
이거 작은 거? How much?
아, 이, thank you.
25바트? 아, 네.
아, 한 잔 주신다고.
Thank you. 어, 어, 오, 술이네.
술이야? 야, 술? 어, 술인데? 어, 많이 술인데?
아, 코콩사.
<laughs>
아, <laughs> 우와,
주스라며. 아, 뭔지도 모르고 샀어, 얘는.
우와.
완전 독하다. 그러니까 괜찮나? 와, 속이 뜨거운데.
와, 야, 불난다.
속 뜨겁다.
야, 불난다.
아유,
와, 뜨겁다 이게. <clears throat> 야, 나 살면서 먹은 술 중에 제일 독한 것 같은데. 엄마, 아, 으아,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게 근데 엄청 호기롭게 막 하는 사람에서 <laughs> 나 당연히 뭐 엄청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니 뭐 엄청 주스라면서 갈아 만든 주스라면서 누가 봐도 이거 주스 아닌 것 같은, 나는 약간 그런 건 근데 매실액 같은 건 줄 알았어.
내려와봐.
근데 아예 술이다 이거. 와, 이게 뭐예요? 그 약간 엄청 독한 와인?
야, 이 목 넘김이 최소 한 60도 정도 되는 것 같은. 와, 음료 먹으러 왔다가 술만 먹고 가지요.
맞다. 술
<laughs>
야, 혼자 기습 인사하긴.
유황.
요황.
내일 밤은 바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약간 다과 파티처럼 맹고, 똥리안, 그리고 요 망고스틴.
두리안.
요거는 이제 새우깡 같이 원래 산 꼬깔콘처럼 생긴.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토마토 그려진 과자는 무조건 사라 해가지고
유명한 거 뭐예요? 몰랐는데 이거 맛있다고? 냄새. 빨리 먹어서 내가 없애줄게. 이거는 호스트분께서 우리 먹으라고 주셨어요. 그래서 입 조심해.
그 칼을 안 써보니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죽는다고. 이렇게 허벅지만 그냥 살짝 이렇게. <laughs>
간 거 아이가? 코로 먹어.
이 부분 이상한데?
이상한데? 아, 간 거 같은데.
내가 먹은 처음에 먹은 이 맛있나?
응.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일단 한동안 못 먹을 거기 때문에 먹어놔야 돼. 까봐봐. 나 이거 한 번도 안 까본 것 같은데. 할 줄 아나?
해보겠습니다.
내가 보니까 저번에 그냥 손으로 쪼개던데, 다른 사람들.
이 쉐가 샥 돌고 샥샥샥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응. 오!
마늘 아이가 이거.
조금만 해.
와, 확실히 다르네. 한국에서 그 뷔페에서 먹었던
와, 진짜 맛있는데?
아이 느낌 자체가 다르네.
진짜 새콤달콤하다. 이거 조심해.
와, 야, 이거 뭐 톡톡 터지는 느낌인데?
아, 이래서 다들 망고스틴, 망고스틴 하는구나. 아, 망고스틴 진짜 맛있네. 우리 이거 1kg 얼마?
35바트였던 것 같은데?
그럼 얼마야?
1,000원, 천몇백 원. 아, 이 쥐기네.
진짜 잘 익었다, 이거. 근데.
이것도 먹어도 되나?
아이고.
아이씨. 아이씨.
<laughs> 진짜 알차다. 솔직히 나 망고보다 망고스틴이 더 맛있네.
난 솔직히 망고를 만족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어쩌면 망고가 우리랑 안 맞는 걸 수도 있다.
나도 제대로. 난 사실 그렇게 그냥 달기만 한 것보다 이렇게 새콤달콤한 걸 좋아하긴 한다. 맞아. 조금 남겨드릴까? 응, 우리 망고 주셨는데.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살짝 썩은 거나 간 거 경비아저씨 주는
드라마가 아니고 현실에서 그런 거 많다고 했다.
현실 고증. 근데 경비아저씨가 된 느낌이었다. 그러니까 그거, 아, 아니, 굳이
아, 진짜 맛있는데 한 입 먹어봐봐. 엄청 소프트한 부드러운 이 크림. 이거에 비하면 이건 진짜 비싼 거네. 근데 1kg에 지금 천몇백 원이고 이게 지금
10,000원 정도 되겠다.
고급 과일이라니까.
비싼 과일이죠. 나도 먹어봤는데 뭐 싫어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고구마 같아. 고구마.
맞아.
맛이나 식감을 가장 흡사한 건 고구마랑 좀 비슷하고,
엄청 물고구마 있잖아.
달고,
약간 우유랑 섞인 느낌?
그래서 좀 더 크리미하지. 뭔가 부자된 느낌이다. 아, 리치도 좀 사올걸.
그치.
망고스틴이랑 리치랑 뭔가 식감이랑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새콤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말랑, 뭔가 탱글한 느낌이고, 이거는 완전 생각보다 완전 부르르륵.
두루룩
표현을 자꾸 뭔가 희한하게 하시네.
스르륵 이런 느낌이고.
아, 참, 진짜.
<laughs> 아니, 분명 어깨 쪽에 있어서 잡으려 했는데 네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개 모기 잡으려고 했는데.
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손찌검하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옛날 생각나네, 진짜. 와,
나 근데 봤다.
뭐.
네 눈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보고 말았다.
아, 방송 접어라. 막 끄라 안 할란다. 와, 때리고 하네, 이제. 과자 먹어볼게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나도 들었거든? 약간 그 야채 타임 맛이라고 했던 것 같아.
아, 야타? 야, 이거 다른데?
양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얼마였지? 13바트인가?
야, 13바트.
그때. 어. 것 같은데. 야채 타임 맛 아닐 것 같은데.
야채 타임만 맞는데.
맞아. 전혀 생긴 게 다르고 이 가루가 뭔가 매워 보이는데 아니라고?
잠깐만. 먹기 전에 이게 딱 먹으면 내 말에 바로 공감할 수 있게끔 야채 타임에 케첩 바른 <laughs> 맛이다.
응. 응. 그래. 아니 그러더라. 야채 타임에 케첩 바른 맛이라고 이게.
맛있는데?
맞다. 야채 타임에 케첩 바른 맛.
정확하지?
응. 이거는 호불호 안 갈릴 맛이다.
이건 그냥 맛있네.
응.
태국에서 베트남도 마찬가지인데 장점 중에 하나가 양이 많지 않은 거.
응. 맞아, 오히려. 오히려 좋아.
이것저것 많이 이제 먹어볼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면 먹은 것도 양은 좀 작았다.
응. 음. 면은 좀 작더라. 항상 좀
그럼
밥은 항상 이렇다. 이것도 열어보자. 일단 비주얼도 완전 새우깡이거든? 맛도 새우깡이랑 똑같겠지. 와, 푹 하면서 바람이 확 나는데 새우 냄새가 확.
이거 약간 리얼 새우 느낌이 난다.
새우 냄새가 아니고 새우 비린내가.
많이 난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새우깡보다 약간 새우 함량이 높을 것 같은 느낌?
아니, 그건 새우가 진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우리나라 새우깡보다 그 건새우 함량이 더 높은 느낌이다.
의 함량이
이 건새우 맛. 그 반찬에 보면 우리 진하다.
이거 진한데 냄새가?
근데 먹었을 때 그렇게 비리지 않다.
냄새만 심하고 새우 맛이 안 나는데.
음. 음. 아무튼 냄새만큼 맛은 그렇게 비리고 막 좀 새우 향이 막 그렇게 강하지 않다. 한번 먹어볼까?
이건 일단 참고로 꼬깔콘 비주얼이랑 똑같은 건데 치즈 맛 꼬깔콘이에요. 바로 이렇게. 오! 꼬리꼬리 아니야. 확 나는데? 일단 참고로 <laughs> 사장님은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이거는 제가 고른 과자예요.
어,
있어봐.
오, 상한 거 아이가?
일단 과자 베이스는 꼬깔콘 맛이랑 똑같다. 근데 그 위에 이제 납작한
어, 못 먹겠다 나는. <laughs> 빨아 먹어줘. 잡았던 거. 이게 좀 비벼가지고 이거 좀 먹어라. <laughs>
<laughs> 손 닦은 새우깡 먹으라 너. 난 나쁘지 않은데.
네 스타일이네.
그 꼬리꼬리한 체다 치즈 가루 있잖아, 노란 거.
이게 한 20바트 정도 했던 것 같고.
그거 말이에요. 이거 20, 이거 20, 이거 13.
이것도 20바트 정도 했던.
1등, 2등, 3등.
니도 별로.
아니 그냥 굳이 따지자면.
저번 여행 마지막 호텔에서 하롱베이 호텔에서
아, 너무 쪽쪽 빠는 거 아이가? <laughs> 손가락 없어지겠다.
수박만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퍼고 있는데 직원분이 돌았나 이런 표정으로 진짜로.
<laughs> 아, 맞아. 진상이네 니.
아, 남은 음식들은 또 직원분이 드실 수도 있겠네.
좀 남겨줬어야지.
거의 광해 그 이병헌이네요.
맞네, 과일. 그 남겨줘야 먹을 거야, 애가. 반성하세요.
3일차제?
맞다, 맞다. 벌써 3일차가.
맞네 맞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내일은
룸피니.
룸피니 공원의 왕도마뱀, 물왕이가
물왕, 왕물도마뱀? 물왕도마뱀?
그 친구 사냥하러
사냥?
가겠습니다. 일단 목 낀 가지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네가 사냥당할 것 같던데.
막 힘주고 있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샹크스처럼 이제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내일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 황영이.
계셔유.